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그가 먼저 손 내밀기 원했고, 그가 먼저 용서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웃음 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 된 사람인가.
오, 간교한 나의 입술이여, 오, 옹졸한 나의 마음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마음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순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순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르고 이렇게 흐느끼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마음을 주님께 맡긴 채로 내가 먼저 섬겨주지 못하고, 내가 먼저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높여주지 못하고, 이렇게 고집 부리고 있네. 그가 먼저 섬겨주길 원했고, 그가 먼저 이해하기 원했고, 그가 먼저 높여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 된 사람인가?
오, 추악한 나의 욕심이여, 오, 서글픈 나의 자존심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맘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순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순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오늘의 1분 묵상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4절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아멘.
주님 기도드립니다. 주님 허락해 주신 오늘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나는 주님께 용서받았는데 내게 죄짓고 잘못한 사람을 용서치 못한 완악한 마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자꾸 상처받은 게 떠오르고 미운 마음이 들고 그 사람을 탓하고 정죄하는 내 미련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섬김과 순종의 마음으로 용서하는 마음 갖게 하소서. 용서의 말을 하게 하시고 행동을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용서하여서 내 마음의 평안이 회복되게 하시며 주님 기뻐하심으로 내 기쁨이 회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